이 순위는 이에스피엔에서 선정한 현 시점 가장 뛰어난 선수 리스트입니다. 댓글에서 십일 위에서 이십 위까지의 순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십 위 라파엘 데버스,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지명타자. 구 위 호세 라미레즈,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삼루수. 팔 위 타릭 스쿠발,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투수. 칠 위 카일 슈와버, 필라델피아 필리스 지명타자. 육 위 조지 스프링어, 토론토 블루제이스 우익수. 오 위 칼 랄리, 시애틀 매리너스 포수. 사 위 헤랄도 페르도모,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유격수. 삼 위 후안 소토, 뉴욕 메츠 우익수. 이 위 오타니 쇼헤이, 엘에이 다저스 투수 및 지명타자. 일 위 에런 저지, 뉴욕 양키스 우익수.